어떨지요? 일 쿼터가 시작됐습니다.
일단은 뭐 김단비의 매치업 상대가 지금
어?
어우, 옵니다.
김소니아가 되고 있고요.
사키, 사키의 슛! 접근합니다.
아, 그대로 그냥 뚫었어야지.
빼줬고 안혜지, 안혜지 드라이빙.
나츠키인데.
그러다 보니까 좀 슛의 정확도가 떨어졌습니다.
네. 김단비 드라이빙 돌파. 그리고
봤을 때 외곽으로 빼는 슛들이 좀 분위기를 타는 어떤 그런 양상을 보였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갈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라운드 첫 경기 박혜진 득점 해냈습니다. 역대 열네 번째 기록입니다. 김단비의 석점 들어갑니다.
와, 들어갔거든요.
네. 자, 그리고 가로채기 비엔케이 썸에 다시 달려오는 이명관, 이명관
하허이.
오, 굉장히 훌륭합니다.
득점. 육 대 이가 됐습니다. 오른쪽 코너에서 맞받아칩니다.
오,
이소희, 이소희의 빠른 움직임 그대로
어우.
오, 네.
마무리합니다. 칠 대 육 대 칠 오른쪽 코너에서 이명관 안 들어갑니다. 빠르게 앞으로 나오고 있는 비엔케이 그대로 림으로
아, 이소희가 한 번 더 하죠?
아, 스피드, 아하.
갑니다.
아, 블락.
아, 이명관 선수의 파울. 자, 바로 올립니다.
오, 실어줬거든요.
자, 삼 초.
오늘 경기 역시도 저 높이에서 좋은,
그렇습니다.
어우.
와, 이명관 샤크.
네,
다시 한 점 차 접근하는 우리은행인데요.
어, 잘 스톱했다.
김소니아 벗겨내고 마무리합니다.
와.
완벽한 페인팅.
습니다.
네.
찬, 와우.
젖혀내고 접근
저희도 여유가 있어요.
아, 이거를.
이소희, 아우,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putback.
아하.
빌미를 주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와이드 오픈 갑니다. 변화정 안 들어가요.
이게 안 들어가면.
이소희가 드리블부터 자신이 있습니다. 스탑 점퍼 안 들어갑니다.
아하, 네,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네.
어, 뭐야.
어, 여기서 더 어이없는 턴오버 역습.
오,
아, 놓치네요.
아, 진짜.
아, 이걸 놓...
잘, 공격해야지.
안혜지가 안쪽 투입인데요.
아.
돌아서면서 올렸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어, 리바운드 잘 잡아냈어요.
네, 다시 공격 리바운드 박혜진 인사이드에서 올립니다. 그러나 불발.
아우.
우리 다시 연결 handoff 이어봤습니다. 김민아, 아, 걸려요. 자신 없었고 다시 공격 이어가는 우리은행입니다.
차, 찬스.
좀 길었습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슛률
패스 주고받다가 shot clock에 쫓깁니다.
해결해야 된. 어, 이명관이 좋네, 오늘.
이명관 two point.
아, 또 다른 모습으로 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수비 손에 걸렸어요.
하하.
어머나 오른쪽.
잘 빼줬고, 잘 빼줬고.
아, 와이드 오픈이에요. 갑니다. 석점.
아, 오늘도 슛률이.
이소희 석점 불발. 리바운드 경하지 잘 끌리지 않았고요. 다시 외곽입니다. 김소니아. 김소니아가 다시 한번 수비 벗겨내고 득점.
오, 네, 네.
아.
심성영 돌파 과정 파울이에요.
이 구는 집어넣습니다. 한 점 쿼터 출발합니다. 이명관. 아, 이명관 뺏겼어요.
뭐야? 아, 잘 돌았.
이소희 오늘 경쾌한 드리블.
아하.
그러나 메이드 되지 않. 김단비. 김단비 middle range jumper 깨끗합니다.
이야, 운동 능력 보소.
소리가 일단 나올 수 있을 법한 득점 만들었습니다.
네, 공격 템포 한엄지의 돌파. 다시 빼줍니다. 잡자마자 쐈고요. 득점 안 들어갑니다. 본인 직접.
아, 아이고, 옷
리바운드 단속이 조금 더 신경 써야 해요.
네, 아, 패스미스.
따줘.
우리은행의 실책이 또 다시 우리은행의 어, 비엔케이썸의 공격입니다.
아, 찬스.
잘 빠져나왔고요. 중거리 슛 이소희.
네.
우리은행은 이소희 선수를 좀 경계를 해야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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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플 팀.
김단비 세 명이 순식간에 붙었고 볼 뺏기고 말았습니다.
아,
좀 아쉬웠던 거 알잖아요.
네네.
부담은 좀 다가와야 됩니다.
어.
아, 사키의 득점!
야.
잠겨 있습니다. 십육 대 십구. 위험해요. 그러나 김단비가 살려내고 갔습니다. 블락에 걸립니다. 역시 안혜진 달려오는 박혜진 곧바로 석점으로 갑니다.
자, 슛. 안 들어갔고요.
에어 볼.
선수이긴 한데 지금 약간 밸런스가 흔들어, 흔들렸고요.
아, 또, 또.
김단비의 김소니아 드라이빙 바스켓 카운트.
아하.
네 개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추가 자유투까지 메이드 해냅니다. 분 십칠 초 남았습니다.
어, 뚫렸다.
이명관, 오, 드라이빙.
네.
다시 김소니아인데요.
아, 이,
아, 걸립니다. 거의 뭐 재간둥이 느낌으로 네, 엄청난 드리블 보여줬고요.
자, 이소희랑 뚫렸죠, 또. 아, 김단비가 오늘 안
김단비
네.
좋아.
골 밑에서 컨택의 장면에서 자, 김단비가 이지 샷을 조금씩 놓치고 있어요.
와, 이소희의 floater.
와. 네.
십팔 대 이십사, 다시 여섯 점 차가 됐습니다. 김예진 아하, 꽂았어.
오우.
자, 드리블도 빠르고요.
볼을 빨리 처리.
발놀림도 빠른 아지키고요. 오픈 찬스가 나왔습니다.
수비 뭐야?
김예진 석점 두 개.
와! 또 한 번.
심수현, 심수현 안 들어갑니다.
어우. 아. 다른 사람이 아무도.
실수가 있어서 네.
안쪽에서 네.
돌파합니다.
이명관이 오늘 좋다니까.
이명관.
와. 두 번의
네,
자, 또 김예진 쪽에 또 비어.
일단은 경기에서 삼 점 이상의 득점을 해줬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에게 찬스가 좀 나는 거. 빠르게 들어왔고 잘라 들어오는 이지마 사키.
아, 나이스 패스.
와.
사키의 득점.
가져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습니다. 강력한 드리블 이후에 돌파.
음.
파울이에요.
흠흠.
또 높이가 조금은 낮아지기 때문에 일단은 공격에
네. 똑같고 키도 똑같아요.
두 개를 다 못 넣어 또?
네. 아, 자유투 두 개 모두 다 놓쳤습니다. 자, 바운드 패스.
아.
아, 여기서 뺏기나요?
어, 사키 잡아냈어요.
하하.
사키의 가로채기. Shot clock 이 초 해결을 해야 되는 박혜진인데요.
아, 박혜진.
쏘죠.
어!
또 한 번 멋진 이냐라는 거죠.
아!
네.
아, 네.
김단비 다시 이어받았습니다.
자,
Shot clock 이 초, 일 초. 이번엔 김단비가 해결합니다.
이야.
아,
박혜진 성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키하고 스위치.
top에서 이명관. 아, 걸리네요.
아, 여기서 앞선 스틸이 나와요.
김소니아 가로채기. 그리고 이, 이 수비력이 이 라운드 오면서 많이 좋아졌거든요.
자, 김단비하고 일 대 일.
자, 먼거리 안 들어갑니다. 이명관이 직접 끌고 넘어가고 있고요. 오, 성공.
와, 네네.
하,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자, 이제 오늘 턴오버로 고전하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패스. 아.
아내시 올라가지 못했고요. 그 사이에 이명관이 붙었습니다.
아, 아.
그러나 연결 마무리 안 되네요. 시도했습니다. Middle range jumper
아.
아,
깨끗하게 라는 득점.
정말 뭐 잘 지금 역시도 자, 김단비가 또 한 번 해결을 해주거든요.
그렇습니다. 김단비의 득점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하는 김성훈 감독입니다. 공격인데요.
오우.
이소희가 쏩니다.
어우.
들어가요.
오!
빨려 들어가는 이
너무 늦었어. 지금 오 초밖에 안 남.
그리고 미들 레인지 쏩니다. 들어가지 않아요. Shot clock이 쫓겼습니다. 리바운드 이명관 뽑아냈는데요.
아, 스틸.
이걸 끊어내면서 공격 전환. 네.
<laughs>
보는 제가 봐도 안타깝네요.
네.
네. 다시 비엔케이썸의 공격. 박혜진 쪽. 박혜진 페인트 존에서 쏩니다.
아우.
들어가네요.
오.
박혜진의 득점. 다시 top으로 공이 왔습니다. 김단비 미들 레인지
아하,
와.
들어갑니다.
네. 늘 박혜진이 넣고.
동점 삼십칠 대 삼십칠.
아, 아, 얼굴 맞았나봐.
자, 손선배 넘어져 있고요. 돌파 이후에 왼쪽 코너로 쓰리 포인트 꽂아
허허.
아,
넣습니다.
저기? 아, 이거 김혜진이 오늘 좋더라고.
반격하나요? 바로 갑니다.
아, 세 개째! 다르긴 하지만 일단은 이 안쪽을 공략한 이후에
어, 뚫었다.
오, reverse layup 베이스라인.
오. 네.
공...
자, 바로 갑니다.
수비 체크 못했고요.
Catch and shot 이소희 지금 바뀌었어요. 먼거리 오 들어갔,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했거든요. 박혜진 자유투 두 개로 얻어냅니다.
아하, 네네.
장면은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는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벌어져도 금방 좁혀졌거든요.
아, 뚫렸.
맞습니다. 지금도 열렸어요.
드라이빙 완벽히 뚫어냅니다.
네.
김단비 안혜지 그리고 안쪽으로 투입 김소니아.
아, 됐어요, 됐어.
김소니아가 싸워봅니다. 인플라이 계속 지속 그리고 득점까지 해결해야 됩니다.
이야.
이명관 돌파, 이명관이 올려봅니다.
허허.
득점 성공.
네.
박혜진, 어, 소니아.
자, tough shot, tough shot 때려야 됩니.
Shot clock 일 초 남겨놓고 무리한 들어갑니다.
아우!
아.
김소니아의 빅 shot
허허!
다시 한번 공격 방어예요.
야, 오늘은 기세가 너무 비엔케이가 이기겠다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가요. 코너. 아, 라인 크로스.
아, 여기서 또, 아, 아, 이게 한엄지가 사반.
네. 그리고 이명관인데요. 이명관.
이에요.
오늘 이명관 십이 득점.
어, 두 번째로 안 들어갑니다. 은행에게 주어집니다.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
아니, 이거 수비를.
오픈입니다. 이명관 꽂았어요.
하하, 참나.
이명관의 이제 두 팀의 마지막 사 쿼터가 우리은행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삼 쿼터 마무리가 기가 막혔던 우리은행인데요. 어.
팔 초야?
어허, 우리은행답지 않은 턴오버가 오늘 너무 많습니다.
하하, 오늘 이상한 턴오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이소희, 이소희가 쏩니다.
이야.
아하! 꽂았습니다. 이소희 오십칠 대 사십팔.
아, 뺏겼어요, 또.
자, 사 쿼터 기선제압 비엔케이썸 공격권.
되고 있어요. 선수들끼리
그렇죠.
어우.
바꿔막는 수비가 잘 됐습니다.
딥 쓰리 불발입니다.
어우, 야, 들어간 줄 알았어.
안혜지 쏘지 않았고 돌파합니다. 안혜지 파울.
하하, two shot을.
잘 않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줄여 줘야 된다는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우리가 이어받았고요.
안쪽이 또 좁고, 아.
자, 더블팀 두 명이 들어왔고 어, 김단비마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하. 오늘은 <laughs> 백기 던지셔야겠어요.
공격권 비엔케이썸.
공격권을 가져왔습니다.
네, 우리은행 공격이 이어집니다. 잡자마자 쏘는데요. 자, 에어 볼 됐습니다만 김단비의 리바운드. 김단비 아, 안 들어가요.
하하.
입니다.
네, 드라이빙 돌파 안혜지 찢어버림.
아. 오.
박혜진 안쪽 기가 막힌
나이스
야.
패스 마무리하는 이수비.
패스예요. 입니다.
수비도 해야 되고 득점도 해야 되는 우리은행의 그 상황.
그, 야.
그러나 비엔케이썸 뭐 코트가 백 미터가 아니잖아요.
네.
상대가 빠르기 때문에 오
아, 잘하네.
어.
어, 스물여섯 점 평균 득점에 더블 이상을 했거든요.
네. 네요.
음. 자, 이렇게 살렸고요. 아, 올라가는데 수비가 심성영 mid-range jumper turnaround 안 들어가요.
야, 쿼터 영 득점이 되겠어. <laughs>
케미 선수 안 들어가죠. 리바운드 우리은행 잡았고요.
아, 쿼터 영 득점을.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하하.
변화죠.
아하, 네.
득점. 네. 팀의 경기가 정리됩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여자 프로농구 부산 비엔케이썸과 아산 우리은행 우리은행 맞대결은 비엔케이썸의 육십구 대 오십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네, 일단은 비엔케이썸이 직전 경기에 대한 좀 아쉬움을 확실한 공수 밸런스로 잘 풀어갔고 또 역시나 연패를 가져가지 않으면서 끊어냈고요. 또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비엔케이썸이 계속 삼 라운드도 일 라운드의 흐름으로 갈지 한번 또 지켜.